지난 동영상에서 피벗 테이블을 데이터 원본을 피벗 테이블을 그리려면 데이터 원본이 있어야 되잖아. 근데 일반적으로 데이터 원본을 워크시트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썼었는데, 이게 사실은 이제 실무에 들어가면 이 데이터가 양이 많아지잖아. 많아지니까 이걸 워크시트에다 일일이 올려놓고 피벗 테이블을 하는 것은 굉장히 버벅거리지. 그래서 이제 Power Query를 사용하지. 왜냐면 이 데이터, 무거운 데이터들은 바깥에 놓고 Power Query가 끌어들여다가 피벗만 그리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무거운 이 데이터가 워크시트 이 통합 문서 내에 같이 들어있지 않는 거지. 별도로 이제 떨어져 데이터 창고는 별도로 있는 거야. 마치 데이터베이스 같이. 물론 이제 텍스트 파일에서 가져오는 게 아니고 데이터 원본은 뭐 데이터베이스에서도 Power Query가 이렇게 가져올 수 있는 거야. 이렇게. 그래가지고 하여튼 데이터는, 모든 데이터는, 데이터의 원본은 통합 문서에 들어있지 않고 바깥에 있게 하는 것이, 이것이 현실적으로 실무에 적합한 방법들이야. 이제 앞으로는 현 시대에는 여기 통합 문서에다가 데이터까지 같이 놓고는 뭐 작은 규모에서야 별 상관없지만 조금 이제 데이터가 많아지면은 이건 곤란한 얘기가 되는 거지. 그래서 요 시뮬레이션, 요 Power Query를 사용해 가지고 텍스트 파일을 끌어들여오는 이것을 시뮬레이션 해보기 위해서 이렇게 워크시트에 이렇게 들어있는 데이터를 이렇게 텍스트 파일을 만들었다 이거지. 이렇게 만들어야 할 거 아니야, 그지? 만들든가 뭐 어떻게 해야 되겠지. 뭐 복사해서 만들어도 되겠지만 VBA로 만들면 편리하지. VBA로 이거를. 그래서 이걸 VBA로 만드는 걸 한번 잠깐 만들어 보자고. spath는 이제 텍스트 문서를 만들어 가지고 어디다 저장을 해야 될 거냐. 어디다 경로가 있어야지, 그지? 파일명도 있어야 되고. 이제 spath는 이제 어디다 저장해야 될지 저장 위치, sfile은 저장 그 위치 spath에다가 또 파일명을 붙여가지고 sfile이라는 변수에다 이제 담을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작업 대상이 되는 테이블 범위. 그 다음에 S value는 이제 테이블을 행 단위로 순환을 쫙 해나가고 하나의 행의 순환이 딱 되면은 거기서 열 단위로 또 두 번째 순환이 돌아갈 때 각 셀의 값을 S value에다 담아가지고 S value에다 담는 거야. IX, IY는 행방향 순환, 열방향 순환용 순환 변수. S라인은 S value는 각각 셀의 값을 이제 임시로 담는 거지만 S라인은 한 행에 여러 셀의 값을 한꺼번에 담는 거. Sline 여기에다 담고 integer 타입 ifile은 VBA에서 freefile이라는 함수가 시스템에서 보는 메모리상의 어떤 파일 번호야. 파일 번호. 그러니까 일단 이제 우리가 작업을 해서 여기다 계속 써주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spath. spath를 바탕화면을 지금 폴더를 만들 예정이란 말이야. 근데 바탕화면이라는 그 경로를 어디서 얻어와야 될 거 아니야? 경로를 어디서 얻어오나 이거지. 응? 이제 question mark 주고 this workbook 현재 통합 문서의 경로 이렇게 하면 path 하면은 현재 통합 문서가 위치한 경로를 얻을 수가 있어. 근데 지금 우리가 하고 싶은 건 데스크탑이란 말이야. 데스크탑이니까 데스크탑을 얻어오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래서 요걸 얻어오려면 컴퓨터 시스템상에서 어떤 정보를 얻어와야 되는 거니까 VBA에 environment라고 있어. environment, environ, environ 이제 약자지. environment에. 그러니까 컴퓨터 환경에 대한 모든 모든 속성을 얻어올 수가 있다 이거지. 여기에서 user profile, profile 치면은 user profile이 users user 요 경로네. 요거 요걸 해가지고 여기다 바탕화면으로 쓰면 되겠구나. 여기다가. 그래서 여기서 연결해서 이렇게 해서 바탕화면은 데스크탑이지. 데스크탑 이렇게. 그럼 이렇게 되네. 이렇게 요걸 그대로 갖다 쓰면 되겠다. 이렇게 카피해서. 그러니까 이 직접 실행창은 이렇게 뭔가 궁금한 거에 있으면 알아보기가 쉽고, 그러니까 항상 애용을 하는 게 좋아. 여기다 이렇게 하면 되네. 그럼 spath 얻어냈고, 그 다음에 S 파일을 해야 되겠지. 이제 파일명하고 spath하고 연결해야 되겠지. Spath and 여기다가 지금 폴더를 하나 만들 거란 말이야. 폴더를 그냥 텍스트 파일만 덜렁 만드는 게 아니고 그 폴더를 하나 만들고 그 폴더 속에다가 텍스트 파일을 만들자 얘기지. 그러면 spath at my datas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폴더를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텍스트 파일 이름 sales라고 그럴까? sales text라고 한다. 이렇게 my datas라는 폴더를 만들어야 된단 말이야. 근데 폴더가 이미 만들어져 있는데 또 만들려고 그러면 에러가 나니까 확인을 해야 되네. 그럼 확인하는 것은 디렉토리 함수라고 있어. dir 함수, if VBA의 dir이라는 함수가 있다고. 여기다가 궁금한 그 파일명이라든가 경로명이 있는지 여기다 문자열 정보를 전달해 주면은 디렉토리 함수가 확인해 가지고 있으면은 그 이름을 그대로 전달해 주고 다시 주고, 그렇지 않으면은 빈 문자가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 spath에 my datas 이것이 있는지 알아보는 거야. 그리고 여기서 이게 파일일 경우도 있고 폴더일 경우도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파일일 경우에는 그냥 이걸 두 번째 매개 변수를 안 줘도 되는데, 이건 디렉토리가 있는지 알아보고 싶은 거니까 디렉토리라고 지정을 해줘야 돼. vb directory 이렇게. 요것이 빈 문자면 결과가 디렉토리 함수의 결과가 빈 문자면 그건 아직 그 디렉토리가 없단 얘기거든. 그러면 이제 만들어줘야지. VBA. 그래서 디렉토리 만드는 것은 make directory야. 근데 약자로 mkdir. 그래가지고 spath에 and my datas 이렇게 해주면 되지. 그러면 디렉토리가 없으면 만들고 있으면 그냥 이거 그냥 무시하고 통과하고, 테이블 범위를 잡아야 되겠지.
이거 현재 활성화 시트의 range A1의 current region. 그 다음에 이제 특별하게 필요한 그 명령어거든. open. 오픈한다 이거야. 어떻게 오픈하느냐? S 파일을 연다. For 왜 어떤 용도로 만드냐? 아웃풋이야. 아웃풋은 파일을 만든다는 얘기거든. 그것을 어디다가 집어넣고 만드냐? as 아까 위에서 받은 i 파일 있지? i 파일 번호 여기다 pound 표시를 하고 i 파일을 여기다 하면은 여기에 요 s 파일, 여기 s 파일 요거죠. 요거 경로명하고 파일명하고 같이 연결되어 있는 거, 이것을 뭐 연다 이거야. 어디다가 여냐? 요 i 파일이라는 요 메모리 요 그 파일 번호에다가 열겠다 얘기야. 그러고서 이제 여기다 계속 써주는 거야. 그러고 나서 다 끝난 다음에 이제 닫아버리면 되는 거지. For ix는 1에서부터 r 테이블에 rows의 count 모든 행을 순환하는 거야. 그 다음에 한번 순환할 때마다 여기서 초기화 시켜줄 게 하나 있지. sline 그 하나의 행의 문자열 정보를 담고 있는 걸 다음 행의 행 작업을 할 때 초기화를 시켜줘야지. 털어버려야지. 이미 갖고 있는 정보를 계속 연결하면 문장이 한없이 길어지잖아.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순환문이 들어가지. IY는 1에서부터 R 테이블의 columns의 count 이렇게 되면 되지. 그 다음에 next, next 두 개 순환이 되는 거야. 행순환, 열순환. 이제 순환할 때마다 이제 열 순환할 때 이제 여기서 체크를 해야지. If R 테이블의 cells의 ix, iy가 이때 셀 속성이 이때 편리한 거야. ix 열 번호, 행 번호를 주면은 그 위치를 접근할 수가 있잖아, 쉽게. 여기에 빈 문자면 여기서 지금 현재 경우에는 빈 문자가 없는데 이렇게 만약에 빈 문자가 셀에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 빈 문자가 있을 때는 S value는 ch character 함수 캐릭터 34 그리고 캐릭터 34. 캐릭터 34라는 거는 따옴표야, 따옴표. 그러니까 정보가 없으면 따옴표를 딱 붙여버리면 아, 여기 정보가 없는 곳이구나 하는 거 빈 문자가 되는 거지. S value 이제 정상적인 거는 S value R 테이블의 cells의 ix, iy 이렇게 end if 이렇게 하면 됐다.
그 다음에 이제 계속 셀의 값을 얻어내면서 요걸 S라인에다가 붙여줘야지. S라인에 S value에. 그리고 S 한 셀이 끝날 때마다 뭘 주냐면 C 캐릭터 9. 캐릭터 9가 뭐냐면 탭키야, 탭키. 탭키를 누르는 것이 캐릭터 번호 9번이지. 어? 문자 번호 9번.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제 열 방향으로 다 끝났으면 열 방향으로 이제 요거 열 방향으로 끝난 것을 위에서 지금 여기 요 i 파일 여기 위치에 저장을 시켜야 된단 말이야. S 라인은 그런데 S 라인의 마지막 문자 하나를 빼줘야 돼. 왜냐면 계속 셀 뒤에다 하나씩 탭키 값을 계속 줬잖아. 탭키 값, 마지막 탭키 값을 빼줘야지. 잘라내 버려야지. left S 라인에 length S 라인에 마이너스 length에 여기 1이라고 해도 되는데 캐릭터 번호 9번. 그래서 여기에서 프린트, 이것도 하나의 명령문이야. 이렇게 i 파일에다가 써주는 거야. i 파일 메모리 위치에다가 s 라인을 써주는 거지. 한 줄 한 줄 써주는 거야. 그러니까 한 행이 끝날 때마다 써주는 거야. S 라인을 이렇게 여기다가 i 파일 위치에 써주고 나면은 다음 순환에 가서 여기 위에 올라가서 여기는 이걸 빈 문자를 털어줘야 된다는 거, 요거 잘 생각을 해야 돼. 항상 초기화 시켜줘야 된다는 거. 이제 다 됐어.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close 시켜야지. Close, close. 요 파일을 닫으면 되지. 예, i 파일이 메모리이면서 파일이 여기 담겨 있는 거 아니야? S 파일이. 여기 S 파일을 닫는 거지. 그러면은 이제 된 거네. 이거 뭐 여기 스펠 잘못됐다. S value 그러면 뭐 여기서도 잘못됐다. 그럼 여기서 이제 실행을 시키면은 요 부분에 폴더가 만들어지지. 폴더가 만들어지고 그 폴더 안에 텍스트 파일이 하나 만들어지는 거야. 실행을 해볼까? 실행 여기 잘 봐봐. 되나? 만들어지나?
만들어졌네, 그지? 잘 만들어졌네. 한번 열어볼까? 여기 파일, sales가 여기 텍스트 파일이 있네. 열어보면 여기서 깨끗하게 깔끔하게 만들어졌네. 그지? 별 간단한 몇 줄 안 되는 거 가지고 재밌는 작업을 했죠.